안녕하세요, 한샘트럭 대표 최진호입니다. 이 차량은 2006년식 수산 867 장비가 올라간 5톤 카고크레인인데, 이 차량은 올해 1월에 제가 판매를 했었어요. 여수분한테 판매했다가 다시 한 번 더 이제 저희 쪽에 사달라고 하셔서 샀고 다른 크레인을 매매했습니다. 그래서 지금 갖고 와서 다시 한 번 더 상품용 사진을 찍기 위해 영상을 촬영하고 있고요. 매매했을 때 당시 그대로예요. 깨끗합니다. 장비 상태도 괜찮고 DPF도 달려 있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은 867에 인치 2인치 하나 더 장착되어 있고요. 지금 사진 찍기 전에 한 번 더 장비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 주행거리는 92,000km, 보시다시피 DPF 달려 있고 마력수는 235마력의 메가트럭입니다. 그대로 쭉 뽑고 있고, 여기 보시면 철판에 인치도 이렇게 달려 하나 더 있습니다. 2인치 장비. 한 번 더 한샘에서 한번 판매했다가 다시 매입한 차량 소개해드리고 있고요. 7단 장비 필요하신 분은 이 차량도 아무래도 차가 요즘에 비싸기 때문에 이렇게 연식 있는 차량도 쓰기에는 괜찮습니다. 그래서 영상을 한샘에서 또 갖고 와서 수산 867 7단 크레인 소개 영상으로 보시면 되겠고요. 영상을 제가 여기서 마치고 마저 사진을 찍도록 하겠습니다. 혹시 크레인 같은 거 문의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여기 상단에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